한국광물자원공사가 이명박 정부 해외자원개발 참여 기업들에 2,800억여 원의 일반 융자를 지원한 것으로 확인돼 논란입니다. 정의당 김제남 의원은 융자 대상 기업 선정 과정에서부터 특정 기업들이 특혜를 받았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오늘 정치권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자원외교 관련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름이 계속 거명되고 있죠. 무슨 일인지부터 설명을 해주시죠.
네, 헤럴드 경제가 어제 보도한 내용 때문인데요. 이명박 정부 5년 동안 자원외교를 주도한 한국광물자원공사가 해외 자원개발기업 29곳에 일반 융자 형식으로 2,800억 원이 넘는 돈을 빌려준 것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김제남 정의당 의원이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인용했습니다. 네, 국민TV가 직접 김제남 의원과 전화 인터뷰를 통해 관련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자료는 이제 광물자원공사 자료고, 이제 지난 이명박 정부 시기에 했던 이제 일반 융자금 내역을 제가 공개를 했던 거죠.
예. 네.
그 팩트로를 근거로 해서 이제 기사를 헤럴드 경제에서 먼저.
네. 네. 아. 네, 김 의원은 이어 MB정부 시절 자원외교라는 명목으로 기업들의 특혜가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관련 내용 다시 한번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결국 이제 이거는 국민의 세금이란 말이죠.
예.
그러면 일반 우리 서민들이 융자금을 조금이라도 대출을 받으려면 얼마나 까다로워요.
네.
그 융자를 받기 위한 대출 관련된 서류부터 얼마나 복잡해요. 그리고 힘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제 광물자원공사에서 당시 융자했던 내용들은 대부분 이 대기업들이죠.
네. 네.
보면 대우인터내셔널, 뭐 경남기업도 있고.
예. 네.
네, 특혜라고 의심할 만한 근거가 있는지 궁금한데요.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죠.
네, 자원외교를 주도한 광물자원공사는 MB정권 기간인 2008년부터 2012년까지 29개 기업에 모두 2,822억 4,500만 원의 일반 융자금을 내줬습니다. 이 가운데 볼리비아 동광과 아르헨티나 리튬 광산 등에 투자한 대우인터내셔널이 443억 4,700만 원을 융자받아 공기업과 민간기업을 합쳐 가장 많은 자금을 지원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공기업 중에선 한국전력공사가 303억 5,900만 원으로 제일 많이 받았습니다. 네, 성완종 회장의 경남기업도 당시 127억을 대출받아 여덟 번째로 많은 융자금을 얻은 특혜를 받았습니다. 당시 일반 융자를 발급받은 기업들은 1.75%의 초저금리가 적용됐습니다. 김제남 의원은 초저금리로 일반 융자를 빌려준 사실상의 특혜라 지적했는데요. 앞서 보도드린 MB정부의 성공불 융자에 이어 이번에 일반 융자까지 이명박 정부의 자원외교 실체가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 자원외교 관련해서 수사받고 있는 경남 기업이요. MB형 이상득 전 새누리당 의원이 이 기업의 워크아웃 위기에 처했을 때 청탁을 했다, 이런 소식도 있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형 이상득 전 새누리당 의원이 2008년 8월 경남기업을 워크아웃 명단에서 빼달라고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오늘자 한겨레신문에 보도된 내용인데요. 이 전 의원은 2008년 9월 신한금융지주 고위 관계자에게 연락해 경남기업을 워크아웃 대상에서 빼줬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부탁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신한금융지주 관계자는 워크아웃은 금융감독원이 일정한 기준을 갖고 결정하는 것이므로 마음대로 빼줄 수 없다며 기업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무조건 안 들어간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 전 의원은 이를 수긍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상득 전 의원의 워크아웃 제외 청탁은 성사되지 않은 셈입니다. 앞서 보도를 통해 경남기업의 성완종 회장은 MB의 최측근 중 한 사람이라는 걸 말씀드렸는데요. 경남기업은 2009년 1월 워크아웃에 들어간 후 러시아와 카자흐스탄 광구 자원탐사 명목으로 정부에서 14억 원가량 성공불 융자를 받아 갚지 않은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예, 박상옥 대법관 후보자 청문회는 결국 열리게 된 것 같군요.
네, 오늘 열린 여야 원내대표 주례회동에서 박상옥 후보자 인사청문회 개최를 합의했습니다. 박상옥 대법관 후보자의 인사청문회 날짜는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는데요. 여야 원내대표의 발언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우리 야당은 바빴습니다. 8시부터 공개, 비공개 회의를 지금까지 하고 왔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대법관 청문회 개최 여부 우리 당에는 많은 반대가 있기 때문에 오전부터 아침부터 회의를 쑥해왔고요.
오늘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주례 회동에서 좀 4월 국회가 뭐 원만하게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우리 우 대표님하고 저 사이에 여러 가지 좀 이야기가 좀 서로 좀 솔직하게 오갈 수 있으면 좋겠고요.
네, 앞서 야당은 원내대변인 브리핑을 통해 일부 반대 의견이 있었지만 다수는 박상옥 대법관 인사청문회 절차를 밟자는 의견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네, 청문회는 절대 열 수 없다던 새정치민주연합인데 입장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시민사회단체 등은 여전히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더군요.
네, 오늘 민변 등 5개 단체가 합동으로 박상옥 대법관 후보자 반대 선언문을 냈는데요. 이들 단체는 선언문에서 박상옥 후보자가 수사팀 일원으로서 최선을 다했다고 변명한다며 이는 정의와 인권을 도외시한 채 불의에 눈 감고 기득권에 편승하려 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박종철 열사의 형 박종부 씨도 국민TV와의 인터뷰에서 인사청문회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는데요. 관련 발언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당이 지금까지 인사청문회 열어가지고 제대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잖아요.
음,
지금 국무총리라는 사람 어떻게 인사청문회를 통과했습니까?
음,
통과했잖아요. 아무 문제 없이.
음, 음,
물론 문제 있었지. 어쨌든 통과를 지금 국무총리 잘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박상옥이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에요.
음,
야당이 인사청문회 해가지고 진실을 밝혀본 적이 있습니까?
음.
진실을 밝혔다는 것은 진실이 밝혀지고 거기에 따른 합당한 결과까지 수반하는 것이 진실을 밝히는 것인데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인사청문회 자체를 반대하는 겁니다.
네.
네, 정의당은 양당이 인사청문회를 개최하기로 한 것에 유감을 표한 뒤 참여 여부를 내일 오전 의원총회에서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석수 특별감찰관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가 있었죠. 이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 이석수 특별감찰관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오늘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진행됐는데요. 이 후보자는 민정수석실과 특별감찰관의 업무 중복에 대해서 민정비서관의 비위 행위가 포착되면 법대로 조사하겠다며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러나 의지만 밝혔지 구체적인 계획을 내놓지는 않았습니다. 관련 발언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민정수석실의 권한에 대해서 지금 정확하게 이해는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일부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일부 중복되는 것이 아니라 다 중복돼요. 앞으로 이거 어떻게 조율할 나갈 생각입니까?
특별감찰관법의 그 감찰 대상 범위하고 지금 민정수석의 수석실에 있는 권한의 범위가 겹치는 부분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임명이 되면 그 적절한 방법으로 조율해 나갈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네, 이석수 후보자는 그러면서 세금만 축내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고도 말했는데요. 이에 대해 여당 의원들조차 이 후보자를 향해 제대로 감찰할지 걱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법이 특별감찰관이 감찰을 엄정하게 하라는 쪽보다는 혹시라도 특별감찰관이 권한을 남용하면 어떡하나 하는 우려를 법이나 시행령은 많이 우려를 하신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을 읽으면서 많이 받았습니다. 사실.
그거 걱정할 게 아니라 제대로 감찰할 것을 걱정해야 된다.
예.
이거를 좀 분명하게 생각을 해주시고 그 얘기는 이제 그만하세요. 어?
알겠습니다.
지금 우리 동료 의원들께서 몇 가지 이제 구체적인 사례와 관련해서 감찰을 촉구하거나 감찰 대상인지 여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근데 후보자의 답변이 대체로 좀 불명확하고.
이른바 정윤회 문건에 관한 얘기도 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의원들은 정윤회 문건 파동을 언급하며 청와대 비서관급도 감찰 대상 범위에 포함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감찰 대상이 대통령 사촌인의 친족과 대통령 비서실의 수석 비서관 이상이라 비선 실세로 지목된 비서관들은 감찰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후보자는 감찰 대상의 범위가 적절한지 확대해야 하는 건지는 그 이후에 생각하는 게 순서라 말해 감찰 대상 범위 확대에 대해 완곡하게 거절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 때문에 이상민 법제사법위원장은 형식적인 법에 근거해서 말씀하시면 의원들이나 국민들이 볼 때 매우 미흡하다며 생계형 특별감찰관이 돼선 안 되지 않냐고 이 후보자의 발언을 꼬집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김영란법과 관련된 소식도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국무회의를 통과했더군요.
네, 그렇습니다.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를 금지하는 김영란법, 지난 3일 국회를 통과한 지 약 3주 만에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재가를 거쳐 이르면 내년 10월 시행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영란법은 공직자 등이 직무와 관계없이 1회 100만 원, 연간 300만 원을 초과하는 금품 또는 향응을 받으면 형사처벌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2016년 10월이면 현재의 19대 국회가 끝난 뒤라 현역 의원들은 모두 김영란법의 적용 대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 때문에 적용 시점을 두고 꼼수를 부린 것 아니냐는 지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